우리는 단지 복음 진리가 아니라, 단지 예수님이 아니라 복음이 계시하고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걸 믿어야 되는 거예요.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믿어야 되는 것이. 왜냐하면 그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에 나타나 있는 참 믿음의 특성입니다. 참 믿음은 단순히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단순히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그 능력을 실제로 믿습니다. 믿습니까? 아브라함이 믿은 것은 네 후손이 이 같으리라, 여기에 대한 믿음이었어요. 근데 왜 아브라함의 믿음이 죽은 자를 살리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있는 것 같이 부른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믿음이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까? 그 이유가 있어요. 네 후손이 이 같으리라. 아브라함은 이걸 믿었어요. 근데 이걸 믿으려면 하나님의 전능한 능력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전능한 능력을 믿지 않는 한 네 후손이 이 같으리라, 이 말씀은 절대로 믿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약속은 실현 가능성이 전혀 없는 불가능한 약속이었기 때문이에요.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이 죄에서 자유케 되는 게 불가능한 것처럼 느껴져요. 여러분들이 순종하는 게 불가능한 것처럼 느껴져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게 불가능한 것처럼 느껴져요. 그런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요구하는 게 뭔지 아세요? 죄를 끊어버리라, 이게 아닙니다. 순종해라, 거룩해라, 사랑해라, 이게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믿을 수 있느냐, 이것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나의 능력을 믿을 수 있느냐? 아브라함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복음의 능력을 신뢰할 수 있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내가 너를 바꿔놓을 수 있다는 것을 믿을 수 있겠느냐? 여러분, 이것이 믿음의 핵심입니다. 그냥 내가 예수님 믿습니다. 십자가를 믿습니다. 부활한 걸 믿습니다. 재림할 걸 믿습니다. 이게 믿음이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경험에 의해서 여러분이 압니다. 노력해도 안 돼. 애써도 안 돼. 힘써도 안 돼. 금식해도 안 돼. 축사해도 안 돼. 근데 주님은 물으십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능력이다. 너는 아브라함처럼 불가능해 보이는 이 상황에서 그 능력을 믿겠느냐? 너는 그걸 믿을 수 있겠느냐? 그러면 그 믿음을 보고 내가 너에게 성령을 부어주고 그 믿음을 보고 내가 너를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 것이다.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 것이다. 구원은 율법의 행위로 받는 것이 아니다. 노력으로 받는 것이 아니다. 구원은 십자가의 보혈 공로와 바로 복음을 통해서 나타나는 이 능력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구원이 일어나는 것이다. 그로 말미암아 죄의 세력이 꺾이는 것이다. 그로 말미암아 네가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가 되는 것이다. 그것이 구원이다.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여러분, 당시 아브라함과 사라의 몸이 어땠어요? 자녀 출산에 관한 한 시체와 다름이 없었다. 희망이 전혀 제로라는 거예요. 살아있어도 죽은 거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자녀 출산에 관한 한 아브라함도 사라도 시체와 다를 바가 없었다. 그래서 바울은 아브라함의 몸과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았다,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믿음이 부활의 능력을 믿는 것과 깊은 관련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바울이 그렇게 표현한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사실 그대로를 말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물론 살아있습니다. 사라의 태도 살아있습니다. 그러나 자녀 출산에 관해서는 아브라함은 죽은 자와 같습니다. 사라의 태도 죽은 것과 같습니다. 완전히 불가능한 상황이에요. 완전히 기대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바울은 이렇게 정의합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 바랄 수가 없는 상태였다. 희망이 없는 상태였다. 절망적인 상황이었다. 아무런 희망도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다. 아브라함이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던 것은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참신이다. 이래 믿어가지고는 이렇게 믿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믿음은 단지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거래요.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참신이다. 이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분이다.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는 분이다. 그분이 말씀하면 그게 생겨난다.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그렇게 믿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믿었습니다. 불가능이 없는 하나님으로 믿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으로 믿었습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은 것입니다. 단순히 하나님의 존재를 믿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어요. 이십일 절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능히 자기 약속을 이룰 수 있는 능력 있는 분으로 믿었습니다. 구체적으로 표현을 하자 그러면 죽은 것 같은 자기의 몸을 다시 살릴 수 있는 분으로 믿었습니다. 자기 몸이 다시 젊어질 수 있다는 걸 믿었다는 거예요. 죽은 것 같은 사라의 태가 다시 젊어질 수 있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할머니가 처녀 내지는 아줌마같이 될 수 있다고 믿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릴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는 창조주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의 핵심이에요. 이 아브라함의 믿음의 핵심 때문에 아브라함의 믿음이 기적을 받는 믿음으로 오해될 수 있지만, 이것은 전체 문맥에서 보면 의롭다함을 받는 믿음, 구원받는 믿음을 기술하고 있다는 것을 절대로 놓치면 안 됩니다. 이것이 사람을 구원하는 믿음인 것이에요. 그러므로 여기에 참 믿음에 대한 굉장히 결정적이고 중요한 단서가 나오는 것입니다. 참 믿음은 단순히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것이 아니라 부활의 능력에 대한 것이다. 참 믿음은 창조적인 능력에 대한 것이다. 하나님의 부활의 능력을 믿는 것이다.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을 믿는 것이다. 그것이 여러분 참 믿음이에요. 이것은 아브라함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의 특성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날 위해 십자가 된 걸 믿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한 걸 믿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메시아이고 심판자인 걸 믿습니다. 이래가지고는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그거 가지고 순종케 되나요? 거룩해 되나요? 세상을 이길 수 있나요? 이거 가지고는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던 것처럼. 그래서 성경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능력이다. 복음은 죄에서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으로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 복음의 능력을 믿어야 되는 것이, 여러분 우리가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우리도 이런 믿음을 가져야 된다. 이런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다. 이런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다. 이것이 그 다음 구절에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여기 그랬죠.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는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다. 의로 여김을 받은 우리도 위해서 기록한 것이다. 아브라함의 의롭다함 받음을 기록, 의롭다함 받은 기록. 그때 아브라함의 믿음, 그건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다. 우리도 위한 것이다. 아브라함과 동일한 방식으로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것이 믿습니까? 아브라함과 동일한 방식으로. 그러므로 우리가 아브라함과 동일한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